여기 사장님 이제 신비 첫 출하했습니다. 양은 많이 안 나왔어요. 한 두 박스 정도요. 이제 위에 거 땄죠. 위에 거 따고 나면 위에 것도 오래 놔두면 열가 생기거든요. 여기 사람도 농사를 워낙 잘 지셔가지고 물 관리 아주 잘 하십니다. 그 열가도 거의 없어요. 첫 출하요 한 두 박스, 두 바구니 땄네요. 요 삼 킬로그램 포장하신다 하네요. 제가 신비나무 얼마 전에 보여드렸죠. 엄청 타이백 깔았는데 엄청나게 많이 달렸어요. 바글바글합니다. 나무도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. 박. 여기 사람도 열매를 적게 다는 거 아닙니다. 엄청 달아요. 여기 한번 보세요. 요런 가지에 다 다 붙어 있잖아요. 물 관리를 워낙 잘 하셔가지고 물 관리 못하면 열가 엄청나게 많이 생깁니다. 다른 집보다는 좀 빠릅니다. 암양에도 좀 빠른데 여기 사람도 좀 더 빠른 것 같아요. 타이백은 이게 저번 주 토요일 날 깔았어요. 이게 오 년생인데 제가 볼 때 한 나무에 여긴 지금 사 다이, 삼 다이, 사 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신비는 사 다이, 오 다이가 많이 나오거든요. 얘 과도 좀 굵, 굵어요. 이런 것도 수확하고 나면 새파란 것도 나중에 따면 또 굵어지거든요. 이런 거 다 굵어집니다. 날씨가 좋기 때문에 요즘은 빨리 익어요. 저 위에 것 오늘 좀 땄거든요. 따고 나면은 또 여기 밑에 것도 순차적으로 있거든요. 그러면 또 새파란 거는 한, 한 열흘 더 있으면 따거든요. 나무 세력만 좀 영양분 여태 퇴비 좀 잘 내주고요. 또, 또 농사 잘 짓는 분들은 다 영양제를 씁니다. 꽃 필 때부터 해가지고 좀 쓰고 하면 충분히 열매를 좀 많이 달아도 다 이렇게 굴카냅니다. 시퍼런 게 있는 건 또 한 열흘 있다가 따면 되죠. 열흘 있다가. 엄청 많이 따죠, 여기 사람 또. 순은 신비 같은 경우는 지금 순 작업은 뭐 굳이 할, 할 필요가 없어요. 많이 해버리면 이게 열매가 그만큼 굴, 굴, 굵어내는 게 좀 떨어집니다. 한 나무 한번 보세요. 얼마나 많이 달았는지. 엄청나게 달았습니다. 여기 사람도. 예. 요런 가지 한번 보세요. 요런 가지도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. 요런 데도 가지 몇 개도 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 개 쫙 붙어 있고. 요게도 졸졸이하게 붙어 있고요.
오늘 또 신비나무 보여주네요. 신비 첫 출하했습니다.